안녕하세요. 마당곰입니다. 오늘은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기도를 통해 하느님과의 통신망을 열어두자고 말씀드렸어서 잠시 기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었습니다. 물론 이 영상 하나로 기도에 대한 모든 이야기를 다 나눌 수는 없겠지만 기도는 가장 중요한 신심 행위이므로 시간이 날 때마다 이야기를 이어나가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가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많은 분들이 하느님과의 대화라고 말합니다. 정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는 기도는 보통 내 말만 합니다. 우리끼리 말할 때도 혼자만 말하는 사람은 딱 별론데 우리는 하느님께 찾아가 내 말만 하고 나옵니다. 하느님은 내 말을 다 듣고 막 대답을 하시려는데 우린 그 말을 듣지도 않고 아멘 하고는 뒤돌아 나오는 꼴입니다. 어느 신부님이 기도의 답은 문제 해결이 아니라 그분의 답을 듣는 것이라고, 답을 들어야 대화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기도는 하느님과의 대화야 라고 하면서도 정작 문제 해결만을 바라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원하는 문제 해결이 안 되면 그분이 마련해 놓으신 어떤 것도 생각하지 않고 내 기도가 닿지 않았나 봐 라고 실망하지는 않는지, 우리가 정말 하느님의 답을 들으려 시간을 인내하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어느 신부님이 기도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할 때 우리는 두 손을 모으죠. 우리가 두 손을 모으며 기도하는 모습은 죄수에게 하는 결박과 같다고 하셨어요. 무슨 얘기냐 하면 손을 결박한다는 건 그 사람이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인간이 하는 일 중 손으로 하는 일이 칠십 퍼센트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 손을 모아 보이지 않는 결박을 스스로 함으로써 그분께 나를 모두 맡기겠다는 표현이라는 겁니다. 이 주종관계를 우리가 스스로 허락한 이유는 주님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주님이 나를 도우실 수 있으시다는 것을 인정하는 행위라는 거죠.
마치 병원에 치료를 받으러 갔을 때 요즘처럼 환자가 인터넷에서의 정보만 믿고 의사를 불신하면 치료 자체가 불가능하듯이 우리가 하느님에 대한 확신이 없다면 그 주종 관계는 깨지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언젠가 마음이 어려울 때 우리 본당 신부님께 고백 성사를 했는데 저는 기도를 하는데도 왜 이렇게 자꾸 우울해지기만 할까요? 라고 여쭈었더니 주임 신부님께서 모든 힘이 그분에 대한 믿음에서 나옵니다. 오늘부터 모든 기도의 첫 시작을 주님, 제가 당신의 사랑을 믿게 해주십시오. 라고 시작해 보십시오. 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같이 그렇게 기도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사람의 창조에 대해 이야기할 때 나누었듯이 우리는 하느님이 직접 당신의 모습으로 당신의 숨을 불어넣어 주신 소중한 존재라는 걸 기억하면서 그분의 사랑을 믿으며 그분의 이야기를 듣기 위한 시간을 일부러라도 낼 수 있도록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함께 하시는 중 잠깐이라도 마음이 머무는 순간이 있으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담 고미였습니다.